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니지님께서 맡겨주신 택미포 5만원어치 구성 영상을 들고 왔고, 거래를 하는 동안 친절하셨어가지고 4배 이상으로 애노를 해서 구성을 해드렸고, 5대 자켓은 말랑이, 모찌, 보리, 솜콩이, 곰둥이여서 최대한 맞추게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wrapping지 3세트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바나나 이런 캐릭터의 wrapping지가 25장이 한 세트에서 들어가게 되고, 모찌 wrapping지가 25장이 한 세트에서 들어가게 되고, 이거는 제가 원래 이 wrapping지를 받았을 때부터 구김이 좀 많이 있게 받아가지고 구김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런 보리의 액자 양면 랩지도 25장 한 세트에서 랩지는 총 이렇게 3세트가 들어가게 되고, 핑크색 캐트무늬 소봉투가 10장씩 2세트 목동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요리사 매미 대떡 메모지 한 권, 이런 하설님 출처 말랑이 파본 대떡 메모지가 한 권, 하설님 출처 B 플레이리스트 떡 메모지 91장 없고 99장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크리미 운동 시리즈 축구, 야구, 농구 해가지고 이렇게 총 3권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모찌떡매 한 권, 이런 모찌떡매가 반권, 그리고 이런 모찌떡매가 반권, 그리고 이런 모찌떡매가 한 권 들어가게 되고, 요거는 반권보다 조금 더 많아요. 그리고 요건 OPP가 더러워서 이건 OPP를 다 갈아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게임기 모리 노랑 버전 떡매 한 권, 그리고 이런 스트로베리 잼 떡매 한 권, 그리고 이런 열매님 도안에 과자집 이런 캐릭터 해가지고 떡매 한 권, 공부하는 보리 떡매가 한 권 해가지고 이렇게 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하설님 출처 디저트 말랑이 2버전이랑 1버전, 그리고 이런 출처 모르는 솜콩 솜사탕 떡매 한 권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3권이 들어가게 됩니다. 렌즈는 별로 많지 않으셔가지고 조금만 넣어보았어요. 싸리님 출처 미니삐 이런 동물 시리즈 데인스 한 세트, 시험마키님 출처 이런 열매님 도안의 판매기 일상 곰토딩 한 세트, 님 출처 학교생활 하트 인스 한 세트, 몽몽님 출처 로비어 선물 시리즈 인스가 무광 한 세트, 도무송이 들어가게 되는데 윙크님 출처 매미 폴라로이드 도무송 초록 버전 10세트, 이런 아마도 사인님 출처 이런 미니떡매 한 권이랑 이런 아마도 사인님 출처 영수증 미니떡매 노랑 버전 한 권 해가지고 이렇게 미니떡매 두 권이 들어가게 되고요. 이거는 하설님 출처 이런 노란색 리본 말랑이 미니떡매 한 권이랑 이거 파란색 버전 한 권 해가지고 총 이렇게 미니떡매 두 권이 들어가게 됩니다. 겨울님 출처 검둥이 연결 도무송 한 세트랑 경희님 출처 이런 모찌 도무송 한 세트, 뽀뽀미님 출처 이런 모찌 도무송 한 세트, 뽀뽀미님 출처 이런 모찌 도무송 한 세트, 이런 핑크님 출처 이런 매미 포도주스 한 세트 해가지고 이렇게 대도무송 5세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도무송들이 이 정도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런 해솔님 출처 수수, 지영님 출처 원시인 수수 세트, 하설님 출처 이런 수수 한 세트, 그리고 사인님 출처 안전배송 도무송 핑크랑 노란 버전 한 세트씩, 그리고 이런 윙크님 출처 크림 레몬 도무송 한 세트, 그리고 윙크님 출처 이런 딸기 아이스크림 뽀글이 도무송 한 세트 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이거는 인생 조커 도무송입니다. 그리고 도무송이 이 정도가 더 들어가게 되고요. 멍멍님 출처 이런 로비어, 미니노트님 출처 이런 편지 들고 가는 보드, 우주님 출처 이런 메리, 갈색 버전, 파란색 버전, 그리고 끄끄님 출처 이런 전교일등 메리, 토시님 출처 초록 매미 해가지고 도무송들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보리 도무송이 두 세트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이거 하나는 겨울님 출처고 하나는 출처를 몰라요. 그리고 이렇게 도무송이 이 정도가 더 들어가게 되는데, 시험마키님 출처 모래놀이 곰둥이 한 세트, 앵님 출처 이런 튤립 곰둥이 한 세트, 나공님 출처 이런 광대 곰둥이 한 세트, 그리고 나영님 출처 이런 핸드폰 곰둥이 한 세트, 앵아님 출처 이런 과자 곰둥이 한 세트, 그리고 이거는 출처를 모르는 이런 댄스부 곰둥이 한 세트, 시험마키님 출처 이런 곰둥이 한 세트 해가지고 곰둥이 도무송이 7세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아마도 사인님 출처 이런 영수증 떡매가 핑크 버전이 한 권, 그리고 이런 아이스크림 잼 시리즈 무지개 버전 한 세트랑 양아지님 출처 하트 쉐이크 잼 시리즈 2세트, 핑크 쉐이크 잼 시리즈 2세트 이렇게 잼 시리즈 5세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사인이님 출처 미니 한 세트가 들어가게 되고요. 님 출처 이런 떡볶이 뽀글이 도무송이 5세트, 문구점님 출처 이런 캔디 뽀글이 도무송이 3세트, 윙크님 출처 메모리 연결 도무송 2세트, 님 출처 모찌 안전말송 도무송 1세트, 이거 윙크님 출처 수수 안전말송 도무송 1세트, 출처 모르는 이런 모찌 도시락 도무송 1세트, 그리고 이런 도너츠 원형 도무송 1세트, 겨울님 출처 뽀글이 얼굴 도무송 1세트에서 미니 도무송들도 5세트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런 더미답부 도무송이 마지막으로 한 세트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니지님께서 맡겨주신 3배에서 5배 올윰자 주문 제작 5만원어치 구성 영상이었고, 이렇게 먹거리 기본 덤이랑 이런 믹스랑 세트식 이런 덤이 이 정도 두께로 덤팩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먹거리 덤도 이 정도 두께로 되게 두껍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니지님께서 맡겨주신 3배에서 5배 올윰자 주문 제작 구성 영상이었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뵈도록 할게요.